한국의 얼 초대전이란 제목으로 현재 한인문화회관에서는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다음 달 18일까지 진행될 이번 전시회를 위해 31명의 작가들이 시카고를 방문해 지난 19일 환영 만찬회 시간이 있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합니다.
지난 19일에는 목우 정기호 서각가, 관호 최원복 서예가 등을 중심으로 한 31명의 작가들이 시카고 한인문화회관을 방문해 앞으로의 일정 소개와 함께 다음 달 18일까지 있을 전시회에 대한 소개 진행되었습니다. 작년 9월 이번 전시회를 위한 계획의 일환으로 시카고를 방문했던 정기호 씨는 앞으로의 일주일간의 일정으로 시카고에 머무를 예정입니다. 전시회 내용은 한국화, 한지 등을 비롯한 한국의 문화와 관련된 작품들이 주를 이루며 정기호의 개인 작품 40여 점을 포함해 모두 합해 80여 점이 전시 중입니다.
이번 전시는 한국의 얼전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인원수는 30명이 왔고요. 참여 작가는 한 50여 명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같이 제 개인전도 여기서 같이 하게 됐습니다. 한국의 얼이니까 전통 공예, 예를 들자면 서예, 서각, 한지, 불화, 한국화, 문인화, 그리고 압화 등 다양한 작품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예.
한국의 얼이라는 주제로 전시회가 현재 진행 중이며 리셉션은 오는 21일 오후 5시에 열릴 예정입니다. WINTV 뉴스 데니 김입니다.